도전해 보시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을 텐데. 아니요, 아니요. 이것도 찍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 한번
약간 거기 온 것 같아.
집에 온 것 같아.
아니 아니 그 북촌 한옥마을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
한옥마을? 이게 골목골목이.
음.
난 약간 거기 같아. 익선동.
아 그게 같은 데지. <laughs> 이놈 새끼야.
맞아.
서촌, 북촌, 익선동 뭐 다.
<laughs> 그래서 누나가 리액션 해줬어. <laughs>
<laughs> 언니는 그냥 공감 받아라 약간. 맛있겠다.
우와.
언니 이거 하나 다 먹어. 어, 머리통밖에 안 보여.
음.
맛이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나 또띠아 자체가 진짜 바삭하다.
어떤 맛이에요? 아, 그러니까 맛 안에 안에 그건 어떤 맛이에요?
부드럽고 바삭해. 잘게 부서진 양파 맛이에요.
양파 맛이요? 고기가 들어가는데 양파 맛이요?
고기도 들어갔는데 양파의 야삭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고수 맛이 약하게 난다, 진짜. 그래서 부담이 없어.
정말 부담 없는 거 맞죠?
음, 나 진짜 부담 없는 거야.
저는 고수 못 먹는 놈이라.
나 솔직히 고수 맛 잘 안 느껴져.
오.
막 우리나라 고수는 아주 어 그냥 레벨 원이야.
연약해? 이거만 넣어서 한 거야. 나초만 먹어요.
잘했어.
이거 언니랑 성우 거야. 나는 좀 바라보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수현이가 무서워하는 고수도 있어. 음. 음.
와, 안에 고기가 엄청 들어갔네. 들어드릴까요? 영상 찍어서.
네.
도전해 보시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이것도 찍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도전.
뭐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손사래 다시 쳐주보실래요? <laughs> 아니요.
이거는 진짜 먹, 먹을 줄 아는 사람.
어?
고수 잘 먹는 사람 너무 대단해.
와, 저는 싫어요.
짠.
저는 죄송합니다.
그냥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어, 이쁘다.
끝.
좋을 텐데.